우리 요한 마태복음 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에 보면 그 무렵에 침례자 요한이 와서 유대 광야에서 선포하여, 요한이라는 이름이 은혜라는 이름입니다. 말라기 마지막 장에 보면 그가 와서 아비들을 마음을 자식에게로 또 자녀들을 하나님께로 이끈다고 하나님께서 미리 다 예언을 해놓으셨죠. 그래서 이 마지막 말라기가 구약의 마지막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구약의 마지막을 이제 은혜로, 저주를 은혜로 바꾸시면서 이제 말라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 은혜의 시대가 우리에게 도래될 것을 미리 이제 선포해 주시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서 광야에서 선포를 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왜 광야에서 선포를 했을까? 그럼 궁궐이나 부귀영화 누리면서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겠어요? 우리가 광야에서는 보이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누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광야는. 예수 그리스도만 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내서 만나로만 먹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늘로서 내리는 하나님 만나가 예수님이시거든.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광야에서 세상 아무것도 누릴 수 없는 그 광야에서 그리스도를 누림을 통해서 만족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요한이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너희는 회개하라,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은 이 회개, 회개의 선포를, 복음의 선포를 하는데 우리가 하는 일은 그리스도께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일은 그거예요. 세례 요한이 침례를 통해서 회개를 선포하면서 하늘왕국이 예수 그리스도시거든. 그러니까 너희가 그리스도께 가야 하늘왕국을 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하는 일은 중매쟁이, 그리스도께 가는 거, 그리스도께 가는 그 일을 우리가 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은 우리를 누구께 또 가게 만드냐? 아버지께. 우리의 심령을 거듭나게 만들어서 아버지께로 가게 주님은 또 우리를 만들어 주시죠. 그래서 삼 절에 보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분의 행로들을 곧게 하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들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는 게 참된 주님의 일꾼들이죠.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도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또 많은 사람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이 다시 오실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우리가 마련해 주는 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 절에 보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고 그의 음식은 메뚜기와 들꿀이더라.
원래 이제 요한은 제사장의 자식입니다. 구약으로 따져보면 스가랴의 아들이잖아요. 스가랴가 제사장이었거든. 그러니까 구약대로 하면 이 요한이 이렇게 낙타 털 옷을 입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고 어디에 있어야 되면 성막에서 봉사를 하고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이게 낙타 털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떼었다는 것은 구약에 보면 엘리야가 이렇게 옷을 입고 다녔거든요. 선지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선지자. 그러니까 이제 구약의 시대가 이제 요한으로 끝나고 이제 신약 시대에 모든 은혜의 성도들이 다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선지자로서 쓰임받을 것을 이제 세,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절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먹는 것의 절제, 입는 것의 절제, 절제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육 절에 보면은 죄들을 자백하며 요르단 속에서 그에게 침례를 받더라. 우리가 보면 요르단에서 다 침례를 받잖아요. 요르단 강에서. 요르단이라는 뜻이 흐르다라는 뜻인데 왜 요르단에서 침례를 받냐면 원래 성경에는 레자가 없어요. 원어에는 그냥 침이야, 침. 그냥 침이라는 뜻이 그냥 물에 푹 잠긴다는 의미인데 물은 상징적이고 이 침이라는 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푹 잠긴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르단에서 항상 침례를 받는데 이 요르단이 여호수아 시대에 보면은 가나안 땅에 들어 입성하기 직전에 마지막 강이잖아요. 그 강을 건너야 그 언약의 땅인 기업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늘 흐르는 세상과 기업의 그 갈래 중간 그걸 건너야 요르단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건데 여호수아, 여호수아 때 보면은 그 제사장의 발이 그 요르단을 밟을 때 갈라졌잖아요. 요단강이. 그리고 그것을 강이 갈라진 걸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거기 요르단 가운데 세웠잖아요. 돌이 예수 그리스도시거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통해서 쫙 갈라지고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거기다 돌을 세워놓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심을 우리에게 기업을 주신 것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례를 받음을 통해서 이제 세상에서 그리스도로, 육에서 영으로 이제 기업의 기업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업으로 우리가 변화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푹 들어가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기업으로 삼고 또 내가 예수님의 기업이 되고 그래서 하나가 이루어지는 거죠.
실제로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엔, 사두개인들이 새 침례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세례요한이 독사의 세대야 누가 너희를 경고하여 다가오는 진노를 피하게 하더냐. 그러면서 팔 절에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속으로 자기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 그런 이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의 그 열매도 없이 그냥 이 형식적으로 침례만 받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형식적인 종교 생활하는 걸 원하시는 게 아니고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 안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이제 누가복음에 이제 똑같은 사건을 기록했는데 누가복음, 누가복음을 보면은 옷 두 벌 있는 자는 없는 자에게 나눠주고 군사들은 받는 것 외에는 더 받지 말고 힘을 남용하지 말고 그런 얘기가 쭉 나와요. 누가복음에는. 근데 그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은 옷은 두 벌 옷은 양다리를 걸치지 말고 세상 영광을 추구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정한 회개의 열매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또 세리들이 정해진 것만 받으라는 것은 주님이 너한테 주시는 대로 주시는 대로 감사하며 만족하게 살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보면 주시는 것을 그냥 감사하고 만족을 누려야 되는데 그 만족을 못 누리잖아요. 대부분. 더 가지려고 그러고 더 쌓으려고 그러고. 그래서 세 번째도 군사애들한테는 폭행을 하지 말고 가진 힘으로 그 힘을 남용하고 남을 군림하는 데 쓰지 말고 약한 자를 돕는데 그 힘을 쓰라는 거죠. 그게 진정한 회개의 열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회개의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주님이 주시는 대로 그 만족을 누리면서 내 가진 것을 내가 주님이 나한테 주신 재능과 달란트가 있잖아요. 사람마다. 다 사람마다 주신 재능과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그 달란트를 통해서 장사를 해서 그것을 남겨서 그게 남기는 게 열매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십이 절에 보면 손에 키를 들고 자신의 타작마당을 철저히 정결케 하사 알곡은 모아 곡거리에 들이시되 껍질은 끌 수 없는 불로 태우시리라.
우리가 그거 보면은 손에 키를 들면서 막 타작을 하잖아요. 바람을 통해서 껍데기는 휙 날아가고 알곡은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 환난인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려움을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자꾸 우리를 알곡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껍데기는 자꾸 밖에 버리게 버리고 알곡으로 주님이 만드시는 거죠. 이게 고난이 감사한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할 때는 참 힘들고 죽고 싶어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껍데기를 자꾸 벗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뱀의 지혜를 배우라고 하잖아요. 뱀의 지혜. 뱀이 왜 지혜를 배우라고 그래요? 뱀은 허물을 벗어요. 주기적으로. 아니 그 뱀도 주기적으로 허물을 벗는데 사람은 허물이 이렇게 안 벗어져. 거듭. <laughs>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해도 그렇게 변화되기가 힘든지. 근데 이게 보면요, 내가 막 나를 변하려고 하면요, 안 변해요. 그냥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많이 누려야 돼. 뭐 자꾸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래 누가 누구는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우리 후서대 대학원 원장님이 아주 강의만 하면은 그리스도로 시작해서 그리스도로 끝나거든. <laughs> 그러니까 어디 가서 강의하면은 누가 와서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목사님은 꼭 그렇게 그리스도를 그렇게 많이 얘기해야 되냐. <laughs> 그 목사님이 그럼 그리스도가 없으면 뭘 얘기해야 되는데. 아니 우리가 그리스도가 다시지. 사도 바울 서신을 제가 보니까 절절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더라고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늘 풍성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를 자꾸 내가 누려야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나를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오늘날에 보면은 자기가 자기를 막 변화시키려고 그래. 자기 노력으로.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잘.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들다니까. 주님이 하시면 순간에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면. 그러니까 오늘날 종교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맨 보면은 여러분들이 노력하시오. 여러분들이 회개하시오. <laughs> 주님은 없어. 내가 무슨 어? 노력을 하고 내가 회개를 하고 내가 막 다 뭘 하는 종교가 돼버린 거예요. 원래 초대교회는요, 그렇지가 않았어요. 초대교회 설교는 그렇게 설교를 안 했습니다. 초대교회 사도들도 그렇고 사도들의 그 제자들도 그렇고 다 보면 그리스도를 증거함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그들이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자기들이 변화를 받고 그 생명을 먹고 누림으로 인해서 그들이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주님의 일을 감당했지, 막 자기 노력으로 뭘 열심히 노력해서 막 그런 게 아니라니까.
이방 종교는 자기 노력이죠. 이방 종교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주님이 우리를 껍데기를 벗겨서, 그래서 가지도 주인이 알, 알곡을 맺기 위해서 쓸데없는 가지를 이렇게 쳐주듯이 주님이 우리를 가지를 다 쳐주는 거예요. 열매 맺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죠. 세례를 받으시는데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이유는 한 세 가지가 있는데, 이스라엘의 자신을 세례 요한을 통해서 나타내기 위해서 누가 증거를 해줘야 예수님인지 알 거 아닙니까? 우리가 나가서 증거를 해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아, 예수가 누군지를 알고 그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오듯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고 메시아인지를 누가 증거를 해줘야 알 거 아닙니까? 내가 메시아다 메시아다 그러고 다닌다고 그 사람들이 믿겠어요? 누가 상, 누가 증거를 해줘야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거고, 또, 또 제가 이제 이건 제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예수님도 죄인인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거듭남이 필요한 거예요. 속성은 하나님의 그 영을 가지고 왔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왔고 마리아, 죄인인 마리아의 몸을 통과해서 왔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게 이런 과정이 필요하신 거죠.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 보면 예수님께서 이 십오 절에 보면 모든 의를 성취하는 것이 우리에게 합당하니라. 의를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록 하나님이시지만 앞선 자에게 순종하면서 거기에 자신을 더 겸손하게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알면은요, 늘 질서를 지키게 돼 있어요. 자기를 막 교만하게, 비록 자기가 아무리 능력이 더 많고 자기가 아무리 더 뭐 가진 게 많고 했어도 어디를 다른 데 가면은 거기에 또 질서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겸손한 사람이지, 자기가 잘났다고 남의 다 무시해버리고 상대방의 질서를 무시해버리고 상대방의 규율을 무시해버리고 그런 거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 우리가 어디 교회를 가도 그 교회 목사님, 사모님 하는 게 못마땅해도 그건 그분의 관리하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순종을 하고 내가 거기서 있게 된다면 그분이 하는 거에 내가 순종을 하고 따라줘야지. 어떤 분은요, 와가지고 막, 응? 남의 교회 와가지고 화분을 절로 옮겨라, 이쪽으로 옮겨라. <laughs> 막 이래라 저래라 막.
아, 이렇게 하지 왜 그렇게 하냐 막 가르치려고 그래. 어떤 사람은. 어떤 목사님은. 그러니까 그게 뭐, 그게 아직 모르는 거예요. <laughs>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내, 더 낮아져서 침례를 받고 물속에서 푹 들어갔다 올라오시니까 하늘이 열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겸손한 자한테 하늘을 늘 열어주시더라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근데 또 내려오신 것도 불구하고 또 물속에까지 또 내려가. 그것만 내려가셨습니까? 한 단계 더 내려갔어요. 죽어서 무덤까지 내려가서 삼 단계 내려오심, 내려오심을 겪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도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완전히 내려가야 돼. 하나님이 그러면 그 사람을 높이시더라고. 높이시고 쓰시더라고요. 전에 막 자기가 잘났다고 막 그럴 때는 주님이 안 써. 그냥 완전히 내려가고 낮아지고 그냥 기어야 돼, 겨. 한마디로. 긴다는 게 뭡니까? 그만큼 사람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는 얼마든지 자기를 낮추기는 쉽죠. 사람 앞에 자기를 낮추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 앞에 낮춰서 자기를 거기에 굴복시키고 내려간다는 게 사람이, 사람이 사람한테 굴복시키기는 쉽죠. 능력 있는 사람이 능력 없는 사람한테 가서 굴복하기 쉽습니까? 그거 쉬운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목사가 되면은요, 누구 말 안 들으려고 그래요. 다 자기 그 고정관념이 있어가지고 앉으려고 하는 그런 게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겸손해지면은 늘 배우는 자세가 우리가 배우는 자세에서 있어야 되고, 늘 고개를 숙이고 사람을 늘 내 위로 보는 게 아니라 늘 존귀하게 보고 귀하게 보고 그 영을 보고, 우리는 혼을 보는 게 아니고 영을 봐야 돼요. 혼을 보면은 솔직히 답답한 것밖에 없죠. 근데 영을 보면은 불쌍한 거야, 그 사람이. 불쌍하고 그냥 이해가 되고 그냥 더 사랑해야 되겠구나. 저 그 사람 속에 그 영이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저도 옛날에는 육만 보게 되더라고. 내가 안 깨졌을 때는. 그러니까 그냥 육만 보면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무 많아. 답답하고. 근데 이제 영을 보게 되면 설교도 그 사람 육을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영이 그리스도를 먹어야 자라거든. 생명을 먹어야 영이 자라지 않습니까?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서 그 영이 만족을 누리고 성장을 하고 하나님의 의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뤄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비둘기가 내려왔잖아요. 비둘기는 온유하고 성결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더 내려가면은요, 예수님을 닮아가잖아. 그러면 예수님이 그 마음에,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그 비둘기 같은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도 얘기할 때도 막 어떤 사람은 막 얘기를 하면 막 상대방을 막, 막 나무라고 막 구박을 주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될 수 있으면 우리는 상대방한테 얘기할 때도 부드럽게, 될 수 있으면 막 구박하고 나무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상대방을 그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좀 깔아앉게 만들고 좀 기죽이게 만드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우리가 상대방한테 부드럽게 이렇게 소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그런 말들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하늘에서 한 음성이 있어 이르시되 이 사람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그를 매우 기뻐하노라. 이 음성을 예수님 위해서 이 말을 했겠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위해서 이 말을 한 게 아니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왜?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들에게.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 본을 보여주셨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게 되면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기뻐하는 그 아들이 된다. 그걸 우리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푹 잠기면 여러분들도, 저와 여러분도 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만드시려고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알곡으로 만드셔서 천국 창고에 들이시고 하나님의 모든 의를 다 성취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